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빛의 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와! 엘키즈 친구들 안녕. 예배 잘 드리고 있어요. 선생님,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은데 오늘은 한 가지 특별한 소식을 들려주려고 이렇게 풍선이랑 같이 축하하면서 등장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주일보다 한 주 전 주일이 우리 빛의 교회의 9번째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늦었지만 선생님이 이 기쁜 소식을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하고 싶어서 풍선을 준비해왔습니다. 우리 같이 박수치면서 빛의 교회 생일 늦었지만 축하해줄까요? 고마워요. 그리고 12월 달에는 또 한 분의 생신이 있어요. 누구 생일인지 아는 친구? 아는 친구? 맞았어요. 바로 우리 아기 예수님의 생신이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따가 같이 이제 시작할 찬양에서 반짝반짝 예수님 별 같이 찬양 시작할 건데 우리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예배 드릴 수 있겠죠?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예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는 빛의 교회 엘키즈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는 빛의 교회 엘키즈 예배드려요. 두 손 들고 찬양, 손뼉치며 찬양, 소리 높여 찬양, 춤을 추며 찬양, 높이 뛰며 찬양.
하나, 둘, 셋, 넷, 다 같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는 빛의 교회 엘키즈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는 빛의 교회 엘키즈 예배드려요. 두 손 들고 찬양, 손뼉치며 찬양, 소리 높여 찬양, 춤을 추며 찬양, 높이 뛰며 찬양.
하나, 둘, 셋, 넷, 다 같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는 빛의 교회 엘키즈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밝히는 빛의 교회 엘키즈 예배드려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친구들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정말이에요? 크리스마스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오셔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나요? 엘키즈 친구들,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기다리고 있나요? 과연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자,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촛불을 밝혀보아요. 하나, 둘, 셋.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벌써 3주가 지나갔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생각하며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 이야기를 선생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서 살펴볼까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해 지음받았으며 그분 없이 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었습니다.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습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추고 있지만 어둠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요한이었습니다. 요한은 그 빛에 관해 증거하러 온 증인이었는데 이는 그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요한 자신은 그 빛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다만 그 빛에 대해 증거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 참 빛이 있었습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었습니다. 그분이 세상에 계셨고 그분이 세상을 지으셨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아멘. 엘키즈 친구들, 성경 속에서 보니 참 빛이 우리에게 오셨고 그 빛이 온 세상을 비추었지만 사람들은 그 빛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했어요. 그 빛은 바로 예수님이죠. 우리 친구들은 아가 때부터 엄마 아빠를 따라서 교회에 왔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또 예수님께 늘 기도하고 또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아직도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크리스마스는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태어난 날은 바로 생일이죠? 바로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이름을 널리 전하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도 이웃에게 나눠주고 표현하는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산타클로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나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날이에요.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려고 찾아오시는 날이 아니지요.
그렇다면 산타 할아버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우리 친구들, 내가 누군지 알아요? 내 진짜 이름은 니콜라스. 사람들은 내 별명을 산타라고 하지요. 맞아요. 나는 산타 할아버지예요. 우리 친구들, 크리스마스 때만 되면 이 산타 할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선물을 기다리는 친구가 있지 않나요? 하지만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랍니다. 나는 아주 아주 오래전에 예수님이 태어나고 300년 후에 태어났던 아주 옛날 사람이에요. 하지만 나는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과 늘 동행했던 삶을 살았지요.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가난한 이웃을 위해 나눠주고 베풀면서 살았어요. 사람들은 이런 나를 기억하면서 크리스마스 때마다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것만 생각하면서 선물을 기다리며 기대하고 또 그런 날이 크리스마스라고 생각했나 봐요. 하지만 크리스마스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랍니다. 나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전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고 나의 가진 것들을 베풀면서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이런 내 마음을 기억하면서 서로를 위해 돌아보고 위로해주는 거는 좋지만 크리스마스 때마다 내 이름만 기억한다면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께 정말 죄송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기다리면 좋을까요? 바로 나처럼 서로의 산타가 되어주는 거예요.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외롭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의 가진 것들을 나눠주고 서로 위로해준다면 그것이 정말 의미 있는 기쁨의 크리스마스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되겠지요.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 산타 할아버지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는 이제부터 없기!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누구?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산타 할아버지 이야기 잘 들었나요? 맞아요. 산타 할아버지는 예수님을 잘 믿던 옛날 사람이었어요. 아직도 우리에게 선물을 가져다 주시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때마다 찾아오는 분은 아니지요. 바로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라 예수님이에요. 산타 할아버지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어주고 베풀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 사랑을 서로에게 나눠주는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예수님이 태어난 날, 예수님의 생일, 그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그렇게 고요하고 조용하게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마치 올 크리스마스처럼 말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 밖에 나가지 못해 더욱더 답답하고 외로운 그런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말 참 의미의 크리스마스를 마음속에 새겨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던 그 밤처럼 고요하고 조용하게 이웃을 생각하며 우리의 이웃에게 우리는 무엇을 나누고 베풀지, 예수님을 어떻게 전할지, 산타 할아버지를 믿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어떻게 전할지 나누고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이 크리스마스를 산타 할아버지를 기억하는 날로 알고 있다면, 또 그것을 믿지 않는다고 해서 동심이 사라진다고 생각하셨다면, 올 크리스마스부터는 예수님을 정말 잘 기억하고 이 크리스마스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날임을 잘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의미 있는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으로 서로에게 위로하고 또 선물도 전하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제 더 이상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거짓 산타의 모습으로 몰래 몰래 선물을 전하는 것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정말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가장 의미 있게 보내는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렇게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잘 기억하며 또 아이들한테 잘 가르쳐주세요. 이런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래요. 같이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님의 이름을 기억하는 성탄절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그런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오실 때 고요하고 조용하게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낮은 곳에서 태어나신 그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도 기억하며 또 묵상하며 그렇게 크리스마스를 기억하고 기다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이렇게 기도하며 기다리는 마지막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엘키즈 친구들의 공과 시간. 우리 친구들 공과 시간 너무 기다렸죠? 이번 주에 우리 친구들 이런 크리스마스 트리 모두 받아보았나요? 교회에서 택배로 모두 보내주었을 거예요. 자, 선생님과 함께 그러면 크리스마스 트리를 조립해 볼까요? 자, 다리가 하나, 둘, 세 개. 와, 다리를 연결했더니 크리스마스 트리가 섰어요. 자, 그러면 나뭇잎들을 멋지게 한번 펼쳐볼까요? 자, 짜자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잘 펼쳐서 조립했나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크리스마스 트리를 멋지게 꾸며볼 거예요. 준비물이 필요해요. 풀, 가위, 또 택배와 같이 도착했을 색종이. 자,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자, 색종이를 6조각으로 나눌 거예요. 자, 색종이를 먼저 반으로 접어요. 자, 길쭉하게 다시 3등분으로 나눌 거예요. 엄마 아빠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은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펼쳐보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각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오려볼까요?
와! 6조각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다른 색종이들도 오려주세요. 이렇게 오린 색종이들을 동그랗게 붙여줄 거예요. 한쪽에 풀칠을 해서 동그랗게 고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자, 또 다른 색종이도 풀칠해서 고리에 끼우고 동그라미 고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연결되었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풀칠하고 고리에 넣어서 붙여줘요. 와! 이렇게 모두 다 연결해주세요. 친구들, 고리를 접어서 모두 연결해 보았나요? 우리 친구들은 색종이를 얼만큼 연결해 보았을까요? 선생님도 꺼내볼 거예요. 우와! 이렇게 많은 고리들이 생겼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이 만든 고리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멋지게 꾸며요. 와! 엄마 아빠와 함께 멋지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해보고 예쁘게 사진을 찍어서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가정에서 꾸민 크리스마스 트리를 같이 어떻게 꾸몄는지 나눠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와 함께 우리 친구들의 모습도 함께 찍어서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안녕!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엘키즈 친구들을 예배 시간에 주님의 앞으로 모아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즐거운 예배를 드리고 또 헌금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몸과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는 엘키즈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예수님 축복해 주세요. 지금은 대림절 기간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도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